이게 측백을 한번 좀 관심 있게 한번 봐보십시오. 이게 양양한 거예요. 우리 주변에 널려 있는데 측백이요. 측백 천지잖아요.
있는 데만 제비도 다 네.
측백 이파리.
땅이 많이
이 측백 씨앗은 백잔이라 그래서 이거를 요, 요 정신병 약이 있습니다. 안신제라 그래서
네.
측백 이파리는
있는 데만 있어요. 이게 아직도 안 되는
특히 여기 모발에 관, 모발에 관심 형님 잘 봐.
세지가
두 분이 나란히 앉으셔도 잘 보라. 측백 잘 봐.
아니 뜯어내서 잘라내고
자, 측백나무과 상록교목이 측백나무 지초와 잎. 이 초가 뭐냐면 이렇게 해놨어. 나무 끝 초. 그러니까 이파리가 있는 게 아니라 끝터리를 좀 해서 쓴다 그 말이에요.
아,
음.
체인지 쓴다고
언제 채취한다고? 봄하고 가을에. 봄하고 되도록이면 봄하고 가을에 채취하고. 왜 그럴까? 여름에는 씨앗 맺혀져 있었겠잖아요. 어, 씨앗이 맺히기 전에 익고 나서 채취하라는 뜻이야. 왜 그러겠어? 기본 생각은 뭐냐면 기운이 이빨에 있는 기운이 다 어디로 갔다? 씨앗으로. 아까 사람이나 우리도 자식 새끼들한테는 뭐 내 인생을 다 바치잖아. 어, 내 새끼들 장가 가도 문제라니까. 장가 가도 장가 가도 얘기를 놔도 끝까지 받는다니까 내 새끼는. 그렇게 돼. 다들 그래. 뭐 손주 안 받는다고 다 근데 안 받는 거 봐봐. 다 그냥 요 카톡 요 프로필 사진부터 다 손주 사진으로 다 바꾸더만. 자, 성질을 보게요. 차고 일단 뭔가 빼주고 해독 기능이 있다는 얘기야. 우리 지혈시키는데 지혈시키는 약 중에 무슨 약이에요? 어떻게 해서 빼는 거다? 양혈.
하루
피를 시원하게 해갖고 피를 멈추게 해주는 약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열이 빼줘야 되기 때문에 성질이 차거나 시원할 거예요. 그죠? 어, 그 말이야. 이렇게 해서 차. 그리고 빼주기 때문에 쓴맛이 빼준다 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짱짱하게 빼본 맛으로 잡아줘. 뭔가 잡아주는 기운이 있을 거예요. 네. 느낌 뭔가요? 뭔가 딱 잡아줄 거야. 그 다음에 이것이 폐하고 간하고 비장으로 간다는 거예요. 일단 생각이 될 게 뭐예요? 폐는 피부, 그죠?
차로 가도록 되었는데
비장은 팔다리, 간은 우리 근육이나 이쪽에 뭐 등등이래. 그래서 효능은 양혈지혈, 피를 시원하게 해서 지혈시켜주고, 그러다 보니까 뭐도 없애준다?
여장실
폐하고 관련 있는, 폐하고 관련 있는 기침, 가래 관여라는 거예요. 어? 이 가래가 나오는 기침, 이걸 멈추게 해준단 말이에요. 거담시키고, 가래도 없애주고, 기침도 멈추게 해주고. 와, 효과가 기가 막히네. 이게 지혈약이기 때문에 모든 피 흘리는 걸 다 써. 뭐 각혈, 토혈 다 똑같아. 이 앞에도 이게 지금 우리 지혈약이 다 특징이 이거잖아요. 이거 다 이거 피가 흘릴 때 또 특히 뭐예요? 외상 출혈. 밖으로 이렇게 무슨 상처가 났거나 이랬을 때. 외상에 의한 출혈. 그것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가래가 많을 때도 쓰고. 근데 특히 피해라. 구복. 오래 먹거나 많이 먹으면 어떻게 한다? 어지럽고 미식거리고 오심. 속이 불편하고. 왜 그러겠어? 이 떫은 맛 때문에. 네. 그 다음에 식욕을 감소시켜.
식욕도
떫은 맛이 그런 게 있어요. 짭조름한 맛이.
조금 조금
네?
조금.
응. 이게 넓적한 편자를 한자를 넣어놓은 거거든요. 편백 있죠, 편백. 요것이 뭔 뜻일까? 이렇게 한자를 찾아봤어요. 저 넓적합니까? 이제, 이제 여기서부터 보네요. 근데 응용을 하는데, 노인의 만성 기관지염에 써라. 청소년, 중년기의 혈열, 혈허. 혈열이 있다는 걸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다? 얼굴이 빨갛고 이렇게 기운이 올라오고 눈에 충혈되고 그런 거예요. 혈허는 뭐예요? 얼굴이 혈이, 혈허가 얼굴이 창백해. 아, 우리가 쓰잖아. 어떻게 기운이 없어 보이네? 어. 병후 탈모. 아, 오래 아프고 나니까 머리가 빠진다는 거예요. 이럴 때 탈모. 조백. 저같이 일찍 이렇게 흰머리 되는 거예요. 조백이. 음. 또는 생발, 머리를 나게 하고. 그 다음에 오발에 효과적이다. 이 말이 뭔 말이에요? 조백에 머리카락이 나고 흰머리를 오발 까맣게 만들어준대. 와, 진짜. 이, 이게 측백나무 갖고 탈모약을 개발해야 될란가 봐. 음. 근데 이제 요, 요 측백 그 샴푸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있는가 한번 찾아볼래요?
아토피에 그 식백을 쪄가지고 그 물을 발라주면은 그렇게 좋더라고요.
음. 음.
그 해봤거든요.
그거 한번 보게, 이제.
예.
그런 말 있는가 보게. 다음. 찬 성질로 인해서 혈열을 내리는 효능이 좋고, 고삽 쓰고, 떫은 맛은 수렴지혈이에요. 딱 이렇게 잡아서 멈추게 하는 효능이 있고, 각종 출혈병증에 중요한 약이에요. 그러니까 안에서 피가 나서 똥으로 피가 나오든지 코로 나오든지 입으로 나오든지 겉에 상처가 입혀서 하든지 모든 게 다 쓴다. 지혈하는데. 지혈하는데. 음. 자, 코피 나는데 석류꽃 있죠. 석류꽃하고 같이 분말을 해서 코 속에다 뿌려. 옛날에 이걸 썼어요. 이게 뭐냐면 코피가 자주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근데 저런 애들이 나중에 비염 때문에 고생해. 왜 그러냐면 이 피이기라고 여기는 동맥이 그런다고.
동맥이 아니, 아니 정맥이 정맥이 흘러. 이 준두라 그래요. 가운데는 동맥이 흘러요. 그러니까 가운데 코뼈가 부러지면 피가 잘 안 멈춰. 비 여기는 정맥이 흐른다겠죠? 여기가 자꾸 부풀어. 열이 있으니까 부풀어. 많이 부풀면 이제 콧구멍 막아갖고 숨을 못 쉬어. 이게 비염 전형적인 거. 이게 비치락해서 안에 이제 빨갛게 생겨, 치질처럼. 그래서 사혈을 하기도 하고. 근데 그걸 없애기 위해서 거기다가 이런 거를 옛날에 어른들이 뭐 찍었냐면 가루를 내갖고 아주 가늘게 채로 쳐가지고 빨대 같은 걸로, 예전에는 무슨 뭐 갈대 같은 걸로 탁 찍어가지고 안에다 확 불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안에다 들어가서 시큰하게 매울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이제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이에요. 응. 커피가 안 나와도 저렇게 불어넣어주면 그런 걸 멈추게 된다. 무슨 맛이? 떫은 맛이냐. 이런 걸 잡아준다고 멈추게 된다는 거죠. 자, 소변에 오줌 섞여 나오는 거, 혈린. 일단은 속에, 그리고 모근하고 배합을 하고요. 대변출혈, 배합, 우리 앞에 배합 있죠. 어차피 이게 전부 다 뭐예요? 지혈약이잖아. 우리가 지유도 공부했잖아요. 예, 오이풀, 이런 것들. 이럴 때도 쓰고. 그러니까 단미로 편제를 보행하면 해열, 해철, 그 다음에 담조, 난, 가결 증상. 이건 뭐냐면 담이 가래가 너무 끈적끈적해 뱉어도 뱉어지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 정도 심할 때도 이놈을 찌어갖고 먹으란 말이야. 단미로. 요것만.
어.
측백나무 찌어갖고 먹어, 그냥. 응, 먹어.
약간 짧은 맛이고
자, 생잎을 부자 분말과 함께 돼지기름에 섞어서 환을 만들고 탕에 넣어서 머리를 씻어서 씻으면 탈모가 치료됩니다. 탈모. 그래서 생잎을 술에 담가서 칠 일이 지난 후에 두피에다가 바르면 지루성 피부염의 가려움증, 탈모가 치료되고. 음.
아주 좋은데요.
자, 생잎을 찧어서 바르면 지통, 열 반응 뭐냐면 이거를 간반이라 해서 이거 얼룩얼룩 이렇게 생기는 거 말이에요. 아까 우리가 백반, 홍반 그러잖아요. 이런 것이. 그러니까 피부병에도 적용해 볼 만한 거예요. 이럴 때도 쓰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게 이제 이렇게 그 지루성 피부염이 뭔지 아세요? 머리에 비듬이 엄청 두껍게 앉아요. 여기가. 왜 그런 일이 벌어지겠어요? 머리 많이 쓴 사람들. 이게 열이 위로 올라오니까 이게 계속 그러는 거예요.
기름. 아, 어려워.
그래서 이게 스트레스 때문에 나중에 머리가 다 빠져요. 어, 왜 그러겠어요? 탈모의 원인을 보면 스트레스를 기반으로 갖고 있어요.
이게 피부라 그래. 여기를 피부, 피부. 근데 여기를 뭐라 그래요? 진피층이라고 그래요. 네, 진피층. 여기는 이제 머리로 보면은 얘가 이제 먹었어, 이제. 이것이 두개골이 같잖아요. 머리뼈, 머리뼈가 있어. 그러면 머리가 어떻게 나왔어? 이렇게 해갖고 모낭이라 그래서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나가고 있어. 근데 얘가 열이 이렇게 올라가면, 어, 요 피부 밑에는 번이라 그래요. 그래서 번열 그러는데 어찌됐든지 열이 통칭한 열이라고 한다면 열이 생기면은 열의 특징은 뭐라 그랬어요?
팽창.
팽창이라 그래요. 팽창.
모공이 빠져.
팽창. 그렇게 얘가 부풀어, 얘가 부풀어. 그죠? 그래갖고 머리를 만져보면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해. 그러다 보니까 어째요? 이, 이, 이 잡아주는 힘이
약해.
약해.
이렇게 빠져버려, 퐁 빠져버려요.
음.
스트레스가 과하면요, 어떻게 일정 부분에 열이 몰려버려요. 이것이 뭐예요?
원형.
원형 탈모. 그런데 원형 탈모는 그 시기가 지나면 나요. 너무 원형 탈모 갖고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이 엄마들이 막 사춘기 애들 막 고민 많고 입시생들 많이 그래요. 고생을 많이 해. 막 나이가 나지 운명에 내 새끼가 머리가 퐁 빠져버렸어. 나이가 난 거지. 그럴 필요도 없어. 시간 지나면 다 나. 이런 것은 지나면 문제가 해결되고 시간이 해결한다니까요. 나는데 일상적인 우리 일상에서 내가 열이 올라오면 어떻게 했어요? 이게 열 빼준다는 얘기야. 측백이. 알겠어요? 자, 아토피는 똑같겠죠? 이렇게 생각하면 아토피는 피부에 열이 있는 거예요. 그럼 저걸 바르니까 어때요? 산성질로 피부에 열을 빼주니까 이 효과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때요? 항염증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토피에 써볼 만한 거죠. 이거 다 저기 임상 결과가 있으시니까 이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거기, 거기다가 이제 풀에다 담궈갖고 머리
뭐가 난다 그랬어요? 여기 턱 밑에 나온 걸 수, 수라 그래, 수.
쉬어.
구렛나루를 여기 뭐라고 돼서 염이라고 그래. 그 수염 그래.
아, 저도 수염 나는데요.
근데 여기 있죠, 꼴랑지 머리. 요 우리 그, 이제 지금은 김건희가 됐네. 김건희 씨가 됐네.
가수 김건희 가수.
여자에서. 김건희 씨를 보면 얘가 머리카락을 타고 다니죠. 이걸 빈이라 그래, 빈.
음.
응?
여기서, 여기서 길러는 거.
수, 연, 빈.
수, 영.
그를 하고 눈썹도 나게 한다는 거예요.
나는 영이야. 근데 여기, 여기,
눈썹도 나게 한다.
여자들이 그리기도 해.
왜?
그거
스트레스 때문에 빠진 것은 어, 해열시키면서 가능하겠죠.
진짜 그래서
토열, 육혈, 두뇌로 이질, 습증하고.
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거 한번 같이 봐보려고 해요. 이제 나무 전문가들 보시면.
나는 그렇게 했다.
자, 모든 나무가 양지 쪽을 향하는데, 그죠?
예.
네.
해를 보고 가는데, 오직 측백은
그러면 서쪽을 향해.
양지가 아니라 서쪽으로 간대. 맞아요? 근데 여기 길가에 버리기랑.
아니, 전면으로 딱 일어나는데.
아니요. 저 전문가 위로 올라가는
이상한 놈이네.
어, 김동 선생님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책에서 급방 서방님이 써놓은 것 같아.
전문가예요, 선생님.
아니야.
음.
그런 거 같아.